오늘은 신기한 모드를 가져왔습니다. 이 모드가 뭐냐면 30초마다 제가 여러가지 생물들로 변하는 모드인데 총 이 생물은 35개의 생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생물들로 변해서 오늘 할 거는 해바라기 찾기. 왜 해바라기를 찾냐? 제 머리 위에 해가 떠 있기 때문이죠. 갑시다. 2초? 1초? 오, 징징이. 징징이 정도면 양호하죠. 징징이 정도면. 근데 약간 징징이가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 오, 오, 말이다! 말! 말이다! 오! 근데 왜 점프는 못하냐? 아니, 말이 뭐가 이래 커. 제발! 오, ghast 미쳤다. 근데 너무 큰데. 오! 최대한 빨리. 최대한 빨리 시간 잘 봐야 돼요. ghast로 떠있다가 시간 바뀌어서 저 바뀌면 죽습니다, 이거. 제발. 다음은, 오! 이거 뭐지? 이 지옥 있는 그 돼지 아닌가? 오, 빨리 갑시다. 오늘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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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오, 오, 거미다. 거미다. 꿀벌, 꿀벌. 아니, 얘 그거 아니니? 대저택에 있는 그 활 쏘는 놈? 아, 나. 제발, 제발. 오, 가자. 가자. 아, 뜨거. 잠깐만. 아, 뜨거. 이 정도로 죽진 않아요. 1초. 잠깐만. 얘는 좀 아닌데? 좀비는 좀 아닌데? 딱 걸리면 망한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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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얘 피가 이렇게 작았어? 5칸. 오, 근데 저 바다에서 이렇게 빨리 달려보는 적 처음. 우후. 제발, 제발. 아니, 닭 싫어? 닭 싫어? 우후. 돼지. 돼지? 돼지도 5칸이네. 얼른, 얼른. 내가 돼지라니. 그런 걸로 한번 변하고 싶긴 한데. 아, 여우? <laughs> 여우? 여우도 피가 엄청 작네. 어디 있을까요? 해바라기가? 어? 잠깐만, 얘는 뭐야? 그건가? 그 우파루파인가? 얘 되게 빠르네? 저 몰랐는데? 상당히 빠르네. 꿀벌, 꿀벌. 아니, 이건 뭔데? 왜 엔더맨? 아, 엔더맨 피가 상당히, 아니, 인간보다 2배가 많잖아.
아니, 이건 뭐야? 이건 뭐죠? 나 이런 건 처음 보는데 마크에 이런 게 있었어? 아니, 아시는 분 좀 알려줘요. 이런 거는 몰라요. 자, 라떼는 없었는데 이런 거? 얘는 뭐람? 꿀벌. 드디어 나왔구만. 드디어 나왔어. 제가 꿀벌을 찾는 이유, 상당히 빨라요. 이렇게 말이 안 되게 빠르기 때문에. 대신 피는 작다. 오! 드디어! 날 수 있어. 앵무새다. 참. 제발! 잠깐만. 잠깐만. 오이, 오이, 오이. 얘는 왜 변하는 건데? 안녕? 오, 미초. 고양이다. 고양이는 이대로 살까? 아, 좋은데? 너 안녕? 동족이야, 동족. 안녕? 안녕? 엄매 놀래라, 깜짝이야. 음뭐. 우후, 블레이즈다. 아, 블레이즈 공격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. 안 되나? 아, 있는데? 불 쏘는 거. 짜자잔. 짜자잔. 성공했다 버렸다 뭐야? 성공해버렸지 뭐야? 이렇게 쉽게 성공해도 돼? 오. 아, 나 오늘 죽을 각오하고 왔는데 안 죽네. 역시 생물 그래 쉽게 안 죽는다고? 아하이, 정말 이게 뭐람. 어쨌든 뭐 저는 성공했습니다. 아유, 너무 쉬운데? 이건 뭐야? 저 솔직히 오늘 무조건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안 죽네?